해마다 10월이면 함께 즐기는 한글놀이라는 주제로 즐겁고 재미있게 한글을 즐기는 축제가 펼쳐집니다. 한글의 가치를 생각하며 울산 출신의 한글 학자이자 독립운동가인 외솔 최현배 선생의 업적을 기리는 행사입니다. 기념관 실내에서는 어린이 대상 체험 행사가 열리고 야외 무대에서는 한글사랑 합창제, 인형극, 마술 공연도 열립니다. 생가터에서는 전통놀이가, 외솔 한옥 도서관에서는 한글 동화 구연이 펼쳐집니다. 특히 금년은 외솔 선생님의 131회 생신을 맞아 열리는 이 행사의 의미는 더욱 각별합니다. 또한 이날 외솔 글짓기 대회가 KBS 울산홀에서 열립니다. 우리의 생각을 한글로 자유롭게 서술하고 뜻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신 최현배 선생님을 기리는 행사입니다. 울산 중구 병영 12길, 한글이 목숨이라는 의지로 한글의 표준을 세우고 교육에 헌신했던 외솔 선생님의 생애와 업적을 기리는 이곳은 우리 말과 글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기게 하는 교육의 장입니다. 자기 민족 고유의 언어를 고유의 문자로 표현하는 민족은 찾기 어렵습니다. 1446년 세종대왕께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소리 훈민정음을 반포하시면서 실로 우리 한민족은 세계 유례가 없는 높은 수준의 문화민족이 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인 훈민정음, 그 글을 지키고 다듬어 한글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시절 일본 강점기 동안에는 조선어학회 사건을 비롯한 일본에 의해 저지러진 수많은 한글 말살 정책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이후 독립을 한 후에도 한국 전쟁을 거치며 한글 학자들은 우리 글을 지키고 가꾸며 한글 대사전의 편찬을 이루어내었습니다. 이러한 환란을 거치며 수많은 선열들의 노력 덕분에 오늘의 우리는 아름다운 한글, 우리 글 한글을 누리고 있습니다. 많은 한글 학자 중에서도 유독 가깝게 느껴지는 분이 계십니다. 스승이셨던 주시경 선생님의 뜻을 이어받아 한글이 목숨이라 외치신 울산 출신 외솔 최현배 선생님, 그분을 생각해 봅니다. 1919년 전국적으로 들불처럼 번졌던 만세운동, 병영에서도 활발히 타올랐습니다. 이 시기에 최현배 선생님의 동생 독립열사 최현구님도 순국하게 됩니다. 주시경 스승님과의 만남은 최현배 선생님의 삶의 지평을 바꾸게 됩니다. 스승님의 민족주의 언어관을 계승하여 일제의 악랄한 압제 속에서도 우리 글 한글을 보급하기 위하여 애쓰신 외솔 선생님께서는 한글을 통한 나라 사랑에도 심혈을 기울이셨습니다.
표준화된 말의 기본을 만들고 큰 사전을 펴내는 한편 민주주의에 입각한 국민도덕 계몽운동도 전개하셨습니다. 한글의 가로쓰기와 기계화는 한글 보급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오래도록 전해온 시골말도 살리고 학교의 교과도 직접 작사하면서 신문을 통한 사회활동을 해 나갑니다. 외솔기념관에는 이러한 활동들의 이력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선생께서 편찬하신 초등, 중등 교과서들은 그 시대 학생들의 언어활동의 기본이 되었습니다. 나라사랑, 민족사랑의 바탕을 둔 한글이 목숨이라는 평소에 가르치심은 말과 얼은 하나라는 선생님의 뜻으로 수많은 저서에 녹아 있습니다. 한글의 연구와 보급에 일생을 바치신 선생님은 가족사랑 또한 각별했습니다. 텃밭에 꽃이 피면 손주들과 함께하며 직접 쓴 따뜻한 편지로 훈육과 사랑을 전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이후 2009년 대전 국립현충원으로 유해가 옮겨짐에 따라 남양주 선생님의 묘터에 있던 묘비는 울산 병영의 생가 뒤뜰로 옮겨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교래의 큰 스승, 자랑스러운 울산 사람 최현배 선생님을 길이 기억합니다.